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브이알챗에서 지금 가장 핫하다는 브몽어스를 해보겠습니다. 네 여러분들, 자 브몽어스! 예!
오, 브몽어스! 와, 너무 재밌겠다. 와, 님들 재밌겠죠?
예! 아 신났습니다. 아주 좋아요.
와, 이거
Yeah, that's right. Okay.
얼마나 기다렸는데.
아니 이 사람을 얼마나 재밌었, 지금 얼마나 기대했으면 이게 혀가 지금 꼬였어 지금.
빨리 빨리 시작하자. 빨리 빨리 하자. 빨리 빨리 빨리.
아니 씨발.
빨리가 어딨노?
아니 진행이 안 돼. 진행이 안 돼, 진행이.
빨리 스타트 하시죠.
오케이, 이제 자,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,